그날의 바다는 방음 잘 되면 방음 하나도 안 돼. 위아래 집 다른 사이. 우와. 여기가 그 유명한 빌리오인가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그 방음이 잘 된다는? 빌리오에 왔습니다. 안녕.
이제 녹음 부스에서는 제 노래도 마음껏 부를 수 있는.
근데 진짜 좋네요. 아, 지금 촬영하는 거 자꾸 의식을 안 해가지고.
아마 넓진 않지.
이건 뭐예요? 방음 이거 소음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네, 그거를 소리를 잡아줘서 더 되게 퀄리티 있게 녹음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완전 제대로 랄랄이들을 위해서 제대로 불러주시면.
우와.
그러면 이제 다른 이제 헤드폰이.
아, 이게 방음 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다 방음 소재로 됐고요. 여기가 2번 방이고 사이즈는 저희 옆방이랑 비슷하고요.
방음이 돼 있는데 디자인이 다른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 색깔이.
네네.
아! 가! 캬!
네, 제가 문을 한번 닫아보겠습니다.
거! 네.
아, 감사합니다.
어때요?
네, 방음이 정말.
<laughs> 이게 뭐야?
<laughs> 그리고 여기는 사이즈가 조금 더 큰 방이고요.
라라라라따. 방이 총 몇 개라고요?
총 10개 있습니다.
여기는 춤추거나 이래도 괜찮겠네요.
네, 콩나물 댄스 그런 것도 다 가능하고요.
예, 여기서 이거 컴퓨터 놓고 여기서 뭐 춤추고 다 해도 뭐 이런 것도 다 방음판이에요, 그러면?
네, 다 방음 소재로 돼 있고요.
아, 에어컨도 안에 있고, 그죠?
네네, 네.
콩나물 한 300번 추면은? 뭐 그러실 분들은 없겠지만.
<laughs>
작업실 여기서 살고 그래도 되는 거예요?
네, 여기는 이제 24시 다 운영이 되니까 네.
헉? 진짜요? 연습실인데 이렇게 잘 돼 있다고? 이거 보세요. 벽지도 예쁘고 깔끔하고. 1인 방송하시고 이런 분들은 방음 문제가 진짜 심각해요, 진짜로. 방음 한번 한다 그러면은 800만 원부터 1,600만 원까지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그렇게 쉽지가 않잖아요, 이게. 저도 부담스러워서 못했고. 진짜 쉽지 않더라고. 근데 이제 최소의 가격으로 여러분 가성비를 낼 수 있는 거죠.
여기, 네. 음악 작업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려고.
할 줄 몰라요? 안녕하세요. 할 줄 모릅니다. 하하하. 그냥 한번 하는 척 해봤어요. 오, 음질 장난 아닌 것 같은데? Check, check. Let me introduce myself. 어떻게 나오나요? 모든 게 그대를 우울하게 만드는 날이면 이 노래를 불러보게. 아직은 가슴에 불꽃이 남은 그대여, 지지 말고 싸워주게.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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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후회는 저 하늘에 날리고 라라라라라라라 친구여 새롭게 태어나게. 비굴한 인생은 그대에게는 어울리지 않는다네. 당당히 고개를 들게 친구야, 지금이 시작이라네. 라라라라 마음에 가득히 꽃 피우고 라라라라라라라 친구여 마음껏 웃어보게. 안녕하세요, BJ 랄랄입니다. 자, 여기가 어디냐? 바로 빌리오입니다. 박수. <laughs> 빌리오가 뭐냐면요, 여러분. 공간을 빌리다, 빌려주다 해서 빌리오를 따와서 빌리오래요, 이름이. 앱 이름이 빌리오인데 댄스, 노래, 1인 미디어, 저처럼 유튜버 겸 크리에이터 분들, 아니면 뭐 BJ분들, 이런 분들이 뭐 이제 방음적으로나 환경적으로나 이렇게 힘드실 수가 있잖아요. 딱 여기 빌리오에서 딱 섭외가 와가지고 저도 바로 달려왔습니다. 방음, 조명, 마이크, 캠, 카메라, 그냥 몸만 오시면, 끼와 재능만 있으면 누구나 크리에이터가 될 수 있습니다. 모든 스튜디오를 빌릴 수가 있어요. 앱 하나로. 참 간단하죠? 예약을 해주시면 언제든지 대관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용을 많이 해주시고요. 끼와 재능은 있는데 장소나 뭐 비용이나 많은 부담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빌리오 대표님께서 지원을 다 해주신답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가. 요즘에 꿈나무 친구들이 많잖아요. 끼도 많고 재능도 많고 저처럼 모든 끼를 펼쳐가지고 이렇게 다 살아야 되는데 처음 시작할 때는 많은 부담이 있으실 수 있어요. 그럴 때 빌리오를 딱 사용하셔가지고 저처럼 멋진 맞나? 멋진 크리에이터가 <laughs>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많은 빌리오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저 랄랄도 사랑해주세요. 부디 그대 나를 잡아줘. 흔들리는 나를 일으켜. 오 제발 이 거친 파도가 날 집어삼키지 않게.
부디 그대 나를 안아줘. 흔들리는 나를 붙잡아. 오 제발 이 거친 바람이 날 넘어뜨리려 해. 오 저기 우리 함께 눈물 짓던 그때 그 모습이 보여. 이젠 눈이 부시던 날의 기억. 그래 그 순간 하나로 살 테니요. 부디 다시 한번 나를 안고 오 제발 지친 나를 일으켜줘. 우리 사랑했었던 날들 아직 모든 것들이 꿈만 같아. 부디 다시 한번 나를 깨워. 오 제발 지친 나를 일으켜줘. 다시 나의 손을 잡아줘. 이제 잡은 두 손을 다시 놓지 마 제발.